음, 찢어 먹는 치즈.
찢어먹는 치즈, 스트링 치즈.
그래서 츠, 스트링 치즈라고. 이런 스트링 치즈 같은 경우는, 네, 이거 샐러드에도 그냥 넣어도 되고, 그죠?
그냥 샐러드 그냥 버무려 먹어도 괜찮고, 예, 계란말이 할 때도 먹어도 되고, 김치볶음밥 할 때도 해서 드셔도 돼요.
음. 음. 아, 얘는 스트링 치즈는 기본적으로.
아무나 다 잘 어울려요. 예, 치즈도 예, 기본적으로 다 어울리고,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샐러드 같은 거 해서 드실 때 구워가지고 같이 곁들여서 먹어도 괜찮고요.
음. 그리고, 음,
얘는 뜯어서 이제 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.
네, 근데 좀 뜯어봐도 돼요?
네, 뜯어봐도 돼요.
음,
이거 자체만 해도 구워서 먹어도 맛있어요. 그 얘는 이제 찌개 같은 데 끓여서 넣어 먹을 때는 이게 녹지 않아요.
음, 그리, 어, 녹아.
그렇지만 이 스트링 치즈는 어, 녹아요.
음,
두부처럼 그냥 건져 먹을 수가 있고, 카레 같은 거 만들어 먹을 때, 그리고 햄버거 만들어 드실 때 그 속에 패티 이거 대신 넣으면 진짜 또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.
그지, 그지. 응. 아, 그러네요.
예.